자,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김건희 최 목사 만나는 자리에서 우쭐대며 내가 대통령 해보니 그거 한번 소리 좀 내주세요.
아, 내가 대통령 해보니까 이 자리에 있으면요 여야 이런 거 없어요. 다 국민을 생각하게 돼 있어.
아,
내가 이 자리에 앉아보니까 알잖아. 진짜 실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개방이 자리인데요. 제20대 대통령 취임식이었어. 김건희 대통령 취임식이었던 거예요. 실제로 지금 그렇게 보이잖아요. 국정을 김건희가 하고 있는 느낌이 보이잖아요. 요건 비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간에 정필승 변호사님이 항상 그 대통령 출퇴근할 때 빈차가 오고 갈지도 모른다라는 상상을 해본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빈차가 아니라 윤석열이 아닌 다른 사람이 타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막 또 들리곤 하더라고요.
예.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이 그럼 뭐 하느냐. <laughs> 나 이게 보고 빵 터졌다. <laughs>
딱이네, 딱이네.
야, 윤석열이 저건 뭐 무슨 남신상이래. 등신상 아니야?
또 미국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야, 딱이네.
먹방의 등신상.
와, 먹방이 등신상.
야, 뭐
근데 잘못 들었어요. 술 들고 있어야죠. 콜라가 아니라.
그러니까
네.
그렇죠.
운다 이런 의미죠. 약간 배짱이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 정말 잘 어울리네요. <laughs> 자, 먹방의 등신상 감사합니다. 다음, 북한으로 날려보내보고 싶은 풍선.
아,
누가 들어있는지 대충 대충 보이네.
모르겠네요. 누군지. 국민들의 마음이지 않을까.
정말 오물풍선이네요.
네.
네.
자, 다음 또 대형 참사. 아이고, 화성 배터리 공장 화재 22명 사망.
아유. 오늘 한 분 추가되셨죠.
예, 이제 실종되셨던 분이, 아, 이게 왜 그리 희한하죠.
예. 예, 실종되셨. 아,
이런 정권만 들어서면 참사가 일어나는 게 희한하죠.
아니, 이제 거의 매년 그러니까 좀 지나면 일어나고, 지나면 일어나고, 이렇게 정기적으로 일어난 적은 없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그래도요.
아니, 대통령이 나서서 중대재해처벌법 너무 처벌이 과하다면서 쉴드를 쳐주니까 다들 배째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자, 다음 2024년 목표. 남 얘기 함부로 하지 않기, 겁먹지 말기, 기록하고 운동하기, 친구들에게 돈 아끼지 않기, 그리고 미술 사진하고 싶다.
아이고,
일하다 사망한 19살 청년.
아유, 진짜.
근데 대통령실에 민정수석이란 놈은 아빠 찬스로 김앤장에서 일하게끔 만들어서 변호사 만드는 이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김앤장, 네.
여러분, 여러분, 그냥 한번 생각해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런 청년 같은 삶을 살고 있어요. 근데 저런 사람들이 윤석열 같은 정권을 지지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진심으로 뭘 대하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재명 대표를 악마화했지만 이재명 대표가 저런 삶을 살아온 사람이에요. 실제로 행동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죄나 지은 것처럼 악마화하고 있지만 저는 윤석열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뽑히는 순간은 대재앙의 시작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딸의 장학금 받은 걸로 교수직을 날리는 조국 교수가 조국 대표가 된 시작점이죠.
그렇죠.
쟤네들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가방 비싼 거 받아도 죄가 안 되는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아휴, 자 다음 애완견들. 우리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오직 우리 종에게만 충성한다. 청문회 증인선서 거부. 언젠간 다 달게 받을 날이 올 겁니다. 솔직히 한 말씀 드려볼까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강성 지지층이라는 게 그 이면에 우리가 말하지 않고 있는 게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기회주의자입니다. 무슨 말이냐? 대세 따라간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이라고 하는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역사를 끌어가는 거예요. 제가 새날 방송하면서 우리 방송의 존재 이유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 10만 명만 있으면 세상은 바뀌어요. 그분들이 움직이는 사람들이 1000만 명, 2000만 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근혜가 탄핵된 것에는 국민의힘 지지층들이 탄핵을 시킨 게 아닙니다. 민주 지지층들이 탄핵을 시킨 겁니다. 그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민주국가입니다. 민주시민들이 주인인 겁니다. 다음, 오직 나라와 국민에 충성한다. 박정훈 수사단장, 이용민 대대장.
아,
전우의 억울한 죽음 앞에 외압에 굴하지 않고 해병대 명예를 지키겠습니다.
저런 분이 참 군인인 거죠? 임성근 같은 사람이 아니라
군인이 뭔데? 군인을 이야기하기 전에 제일 먼저 이야기해야 될 게 국가예요. 이직한테 물어보면 모른다? 국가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중에 상당수는 대통령을 국가라고 생각해요.
짐이 곧 국가이니 뭐 이런 건가요?
국가는 국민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한동훈이가 지금 나왔습니다. 채상병 특검으로 국민 의혹 풀어야 된다.
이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얘는 나중에 말이 바뀌겠지만 현실적으로는 당대표가 되지 않으면 자기를 보호할, 쉽게 표현하면 방탄 당대표가 되고 싶은 거고, 그런데 현재 국민 여론 때문에 채해병 특검을 들고 나온 거예요. 이따가 그 이야기 따로 하겠습니다.
저것도 좀 <laughs> 맹탕이던데요.
대법원장이 뭘 그 이야기 이따 따로 할게요.
예, 대법원장이. 예.
다음 10초 통화의 전말. <laughs> 제3자 추천 채상병 특검법 발의, 지금으로선 이 방법이 최선입니다. 여사님 특검은 반대합니다. 그랬더니 열심히 해봐. 그럼 <laughs> 뒤에 누구로 보이는 저건 성대모사 필요합니다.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드렸잖아요.
열심히 열심히 하죠? 열심히.
텔레그램 보고 하세요. 이거 보지 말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열심히 해봐 그럼. 이게 전말이다.
예.
10초는 넘을 수 있으나 굉장히 짧게 끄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정치 신조어 어대한, 어차피 대표는 한동훈, 또 대명, 또 당대표는 이재명, 거대윤, 거부권 대통령.
그래요.
<laughs> 아이씨, 넘어갑시다. 국제신문은 부산의 신문이라는 말씀 드리고, 자, 울산매일. 저런 데 나오는 저 언론들이 대부분 다 보수적이에요.
네.
여기는 이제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실제로 영남권에 있는 언론사들은 약간 극우 맥락이 하나 있고 하나는 기회주의적인 언론들이 되게 많은데, 울산매일 같은 데는 민주당한테 좀 비판적인, 지금 7개 상임위 이거라도, 아 근데 이거 골 때리는 거 잘못된 거예요.
비굴하다, 근데.
왜냐면 저기 지금 먹다 남은 생선가시 같은 거잖아요. 나머지 상임위원회가 아무것도 아니야?
거기 다 중요해요.
중요하죠. 예산이 들어가 있고 국방이 들어가 있는데.
예. 예, 외교, 뭐, 외통위 이런 데도 있고요.
네.
댓글창에 <laughs> 어대한이 어차피 대머리인 한동훈이랍니다. <laughs> 아이고,
저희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크루통님, 예. 아직도 한동훈이가 그 가발 쓰고 있다는 걸 못 믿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가발 맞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런 이렇게 미세한 게 보이는 게 조금 의심되긴 합니다.
옛날에 본드 자국도 들켰어.
예.
이기재가, 그러니까 정규재가 항상 한동훈 저 이제 가발 쓴 걸로 까는데요, 뭐. 판결문에 나와, 판결문에.
거기서 나오잖아요.
네.
기자들도 뭐 저대 <laughs> XX 뭐 이러면서.
한 뚜껑. 네.
자, 다음 비슷한 맥락의 만평입니다. 이건 경기일보 거예요. 애따 인심 썼다. 이것도 똑같죠, 맥락이. 어째
비슷하네요.
네.
울산매일하고 똑같죠.
예.
나머지 7개 상임이 꼴랑이 이거라도.
마치 아무것도 아닌 거 던져주는 양 한 건데 이거는 사실 민주당이 독식이 아니라 민주당이 다 가지고 와서 제대로 할 수 있었던 거를 사실 양보해 준 거에 다름 아닙니다.
맞습니다.
던져준 게 아니에요.
자, 다음 채상병 사건, 한동훈의 지금 오버히트 킥 특검 이런 건데, 근데 큰 임팩트는 없는 것들 있잖아요. 언론이 정권에 밉보이기 싫어가지고 어정쩡한 심판 보는 그 만평들이 꽤 많아요. 저런 언론들이 사실 언론 임내하고 지역에서 또는 어디에서 목에 힘주고 다니는 건 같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언론사들 몇 개보다 일개 유튜버 방송인 새날 같은 데도 영향력이 큽니다. 아무 의미 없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혹시 구속작전회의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를 그만두자마자 언론이 이재명 전 대표라고 씁니다. 되게 낯설더라고. <laughs> 근데 지금 전 대표일 때 검찰이 구속작전회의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건 좀 재치가 좀 넘쳤어요, 사실은. 검찰이 하도 하는 짓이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다음, 아까 말씀하셨던 그 내용이죠.
아, 여기 나오네.
윤석열이가 취임하고 6월 달이었습니다. 2022년 6월 달에 안전은 중시하는 사고는 버려라. 관료적 사고는 버려라. 이 말이 평생 윤석열을 따라다닐 거예요. 저 말은 절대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야,
저 말을 윤석열이가 뒤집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참사가 다 안전을 대비하지 않아서 생겼던 문제도 아닙니까?
예.
윤석열 탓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소계웬 님 트위터, 옛날 트위터 X 스타 중에 한 분이시죠. 코로나 때도 안 쓰고 다니던 마스크를 지 몸은 끔찍이 챙김.
야, 그것도 이거 특수 마스크 아닙니까? 저거?
맞죠?
네.
저게 산업용 분진제 이런 거 할 때 쓰는 그런 거죠.
네.
여기에 관련해서 화성 화재 현장에 나갔던 경찰의 글이 올라온 게 있습니다.
네.
화성 화재 현장에 나갔던 경찰입니다. 마땅히 올릴 카테고리를 몰라 이곳에 푸념하듯 써봐요. 어제 갑작스런 대규모 화재로 출동하면서 경황 없이 나와서 근무를 서 아침이 되어서야 퇴근했네요. 이미 여러 번 겪었지만 또 한 번 이 조직과 지휘부 수준에 또 한 번 실망스럽네요. 경찰 기동대 직원들을 화재 연기, 유해물질로 오염된 현장에 효과도 없는 KF94 마스크 쓰고 들어가라며 사지로 내몰고 아프면 개인적으로 병원 가서 진료 받아보라는 무책임한 조직 지휘부들은 그저 고위직들이 현장 방문하는 거에만 급급합니다. 아무런 방독 방화 장비도 없이 저 상태로 밥 먹는 시간 빼곤 근무를 세우더니 고위직 인사들 방문할 땐 그마저도 전부 나와서 의미 없이 길거리에 세워 근무시키고 그분들 가고 나면 그때서야 다시 교대로 돌려 근무 세우는 게 의미 있는 건가요? 그저 보여주기로밖에 안 보입니다만.
예.
아이고.
현실이 이렇다는 거예요. 윤석열이가 석유 시추를 들고 나온 것도 지지율 때문. 여러분, 이태원 참사 났을 때 윤석열이가 대통령실에 들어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진이 한 장도 없는데?
네.
그러니까 뭔가 하고 있다는 느낌은 주고 싶은 거예요. 마지못해 간 겁니다.
네.
자기 살겠다고 마스크는 챙기면서 보고를 받아야 될 자가 온갖 아는 척은 다 해요. 그 실제로 현장에 있는 사실 저런 경찰이나 소방대원들 이런 분들은 그냥 서민이거든요.
네.
들러리로 세워놓고 그래서 화재가 났을 때 구조 한창일 때는 가지 말라는 거예요. 불필요한 인력이 들어가서 걸거치잖아요.
그니까요.
이거 역시 그 현장 지휘관들이 이렇게 응대하는 모습, 접대하는 모습이 임성근 사단장이 빨간 옷 입고 빨간 해병대 티셔츠 입고 공보 활동이 잘 됐구만 이라고 말한 것과 뭐가 다릅니까? 또다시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네, 맞아요. 뭐 구경하러 간 것도 아니고 뭡니까 이거 도대체. 맨날 이런 식이에요. 예전에 그 신림동의 반지하 그때 모녀 돌아가셨을 때도 거기 가서 이렇게 구경하고 앉았고 신발도 무슨 비에 젖는 구두 같은 거 신고 가서 집 보여주기죠.
그러니까 빛이 반짝반짝하는 잘 닦은 구두 신고 와가지고 물 묻으려고 하니까 아이쿠야 했던 그 윤석열이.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걔가 지금 그때 그 수해가 났을 때 그 있잖아요. 지금 뭐라 그랬냐면 거기 저 그 신림동 참사 현장 와가지고 내가 퇴근할 때 보니까 막 벌써 잠기고 있더라고 남의 이야기했던 자예요.
네, 네, 네. 비 많이 오더라고. 예.
그 애가 또 나중에 그 최병이 순직했던 그 즈음인데요. 경북 예천에 가가지고 산사태 나가지고 했을 때 윤석열이가 옵니다. 근데 거기도 구두 신고 와가지고 질컹질컹한데 아무 도움이 안 되는 이태원 참사 때 아까도 이야기하셨지만 여기서 지금 뭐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에요.
예. 네. 그렇게 많이 죽었다고?
이런 자예요.
예. 뇌진탕 아니야? 이러면서.
모르면요 아는 척하면 안 됩니다. 어저께 화재 현장 가가지고 온갖 화재를 지가 다 알고 있어. 왜 이렇게 비호감이니 진짜.
그냥 존재 자체가 싫어요.
아, 나도.
라고 김여정 얘기했습니다.
인간 자체가 싫다.
인간 자체가 싫다.
그렇습니까? 예, 본인 아니라는 거죠.
예.
존재 자체가 좋다는 거예요.
김여정이 얘기했습니다.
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루시아님, 오랜만에 시청합니다. 파이팅 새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